오늘 제목은 소망 그리고 그 길, 소망 그리고 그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여행 스케치라는 그룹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행 스케치가 부른 다 잘 될 거야 라는 노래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그 노래의 가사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조금 느리게 산다는 게 그리 나쁜 것만은 아니야. 너무나 빠르게 달라져 가는 세상에 지친 우리에게 남보다 앞서간다는 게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야. 그 힘든 자리를 지키기 위해 쫓기는 마음일 테니까 다 잘 될 거야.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걱정은 버려. 염려한 만큼 비례해서 일이 더 잘 되는 건 아니야. 잠시 잊어버려. 머리가 터질 것만 같은 고민들 모두 문제 옆에 내가 있어. 한 걸음만 뒤에서 봐봐. 다 잘 될 거야. 혹시 아시는 노래인지 모르겠습니다. 가사 내용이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내용이어서 그런지 마음에 참 와닿는 것 같습니다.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여러분은 이 말을 들으실 때 어떤 생각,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은 이 말이 도무지 위로나 용기가 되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는 혼자서 살아가는 것조차 힘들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나 계획도 가질 수 없는 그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만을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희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게 어떤 순간이었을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다 여리고라는 도시를 지나가시게 되었습니다. 이 여리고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동북쪽으로 약 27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었고, 이 해발 고도가 마이너스 250m, 굉장히 낮죠. 해수면보다 낮은 거예요. 아주 낮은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비옥한 땅으로 꿀도 많이 나오고요. 큰 종려나무 숲도 많고 야자 열매도 많고 발삼 향나무 숲이 있어서 당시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이자 휴양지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당시에 유대 지역의 왕이었던 헤롯이 이곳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이 여리고란 도시에 자기의 별장을 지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옥하고 풍요로운 이런 환경과 대조되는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35절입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그는 구걸을 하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길을 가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그 길 귀퉁이에 앉아 살기 위해 구걸을 하는 비참한 인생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누가복음 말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가는 이 사람에 관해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10장 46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자, 여기 보면 이 거지의 이름이 나오죠. 이름이 뭐라고요? 바디매오입니다. 여기 바는 누구의 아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바르라는 건데요. 이 바가 그렇고요. 디매오는 존귀, 영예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존귀한 아들이란 이름의 뜻인 겁니다. 존귀한 아들. 그런데 이 이름과 다르게 바디매오는 시각장애인으로 구걸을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바디매오가 구걸을 하는 것보다 그의 인생이 더 비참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이 그를 바라보는 시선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장애인이란 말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나타나는 형벌의 결과, 즉 심각한 죄인으로 취급을 받았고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거나 소멸당하는 일을 경험해야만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디매오가 앞을 보지 못한 채 구걸을 하는 인생을 산다는 것은 처참한 삶이기는 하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큰 아픔은 자기가 어느 누구에게도 이스라엘의 공동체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이었습니다. 오늘과 다르게 1세기 유대 사회에는 강한 이 공동체 사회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공동체 사회에서 배제가 된다라는 것은 삶이 없는 것과 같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렇게 시각장애인으로서 구걸을 하며 사는 바디매오의 인생은 그래서 정말 살기 위해서 처절한 몸부림을 해야만 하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리고의 한 모퉁이에서 구걸을 하던 그에게 사람들의 이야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늘 본문 36절, 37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당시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명절 유월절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 사람들이 여리고에 굉장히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앞이 보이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을 알게 된 바디매오가 사람들에게 물어요. 무슨 일이 있냐? 무슨 일이 있습니까? 그러자 사람들이 말하기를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을까요? 왜냐하면 당시 이 예수라는 이름이 특별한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이름을 말할 때에 보통 사람들은 그 사람의 출신 지역을 이름에 붙이곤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 것은 다른 예수와 구분하기 위해서 부르는 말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사실 사람들이 부르는 이 나사렛 예수라는 호칭의 의미가 단지 예수님을 다른 예수와 구분하기 위한 의도만 있었냐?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시면 빌립이 예수를 만난 다음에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요. 그리고 자신이 율법에 기록된 선지자 나사렛 예수를 만났다라고 말을 하니까 나다나엘이 비웃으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인데요. 요한복음 1장 46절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와서 이르되 보라 하니라. 나다나엘이 뭐라고 말을 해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런 겁니다. 나사렛은 당시 인구 500명이 넘지 않는 아주 조그마한 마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는 이 나다나엘의 말을 보면 그곳은 그 지방 사람으로부터도 무시당하고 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 이 사람들의 의도에는 나다나엘처럼 나사렛 출신이래, 아 거기 알지도 못하는 시골 출신이야 라는 무시하는 의도가 깔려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바디매오가 뭐라고 부릅니까? 38절에 보면 바디매오가 이렇게 외칩니다. 오늘 본문 38절입니다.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다윗의 자손이라고 합니다. 나사렛 예수와 다윗의 자손은 천지 차이의 표현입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메시아를 가리키는 고유 명사처럼 쓰였습니다. 그런데 구걸을 하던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해 외치는 말이 다윗의 자손, 나의 메시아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 알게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아마도 바디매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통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믿었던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사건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여러 번 당신이 당하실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 중에 아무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거나 이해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주님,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고 주님께 대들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 바로 앞에 기록된 내용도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후에 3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 마지막 34절을 보게 되면 제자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도 알지 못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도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보여준 행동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마태복음 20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20장 21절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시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게 어떤 배경이냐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청탁을 해요. 무슨 청탁을 하냐면 나중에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내 아들 둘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것을 알게 된 다른 제자들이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열이 나죠. 화가 나서 서로 제자들끼리 싸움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싸움이 일어난 다음에 마태와 마가는 오늘 본문 사건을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는 순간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바로 알지 못했는데 누구는 알았다? 바디매오는 알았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제대로 알지도 못했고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따라다닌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먹을 것을 주고 병을 고쳐주면 그것이 좋기는 했지만 정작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나사렛에서 온 예수라고 무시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까지도 메시아로 구원자로 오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높은 곳에 앉을까로 싸우기나 합니다. 이들은 모두가 눈을 뜨고 앞을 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눈을 뜨고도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지만 그들과 달리 앞을 보지 못했던 그 바디매오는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도 이렇게 눈을 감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 안에 눈을 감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교회 안에서도 적군인지 아군인지 구별하지 못하고 아무데나 칼을 휘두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저 사람에게도 상처를 줍니다. 심지어 교회가 깨지는 상황이 돼도 상관이 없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말려도 부끄러운 줄을 모릅니다. 영적인 눈을 감은 소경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년이 아니라 30년이 넘어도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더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 싸움만 할 뿐입니다. 세상에 눈을 감고 주님을 향해 눈을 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눈을 감고 복음의 가치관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영적인 눈을 뜬 바디매오가 그래서 외쳤던 말이 뭐였다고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고백은 조용하고 차분하게 부르짖는 소리가 아니라 소음에 가까운 외침이고 절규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지만 바디매오는 더 목에 핏대를 세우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그에게 마지막 희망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라면 자존심도 필요 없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소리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어떤 곤란함도 감당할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마음, 주님을 향한 이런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고백을 얼마나 간절하게 외치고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 간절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바디매오의 부르짖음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 서신 후에 그를 불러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디매오가 보인 반응이 마가복음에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마가복음 10장 50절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10장 50절 말씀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바디매오는 자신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예수님께 뛰어왔습니다. 여러분이 이 장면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의 소리를 듣고 일어나 뛰어갑니다. 이게 쉽겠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뛰어가다 넘어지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밀리기도 하고 막 그럴 겁니다. 더구나 얼마나 급했으면 그가 겉옷을 벗어던지고 일어났겠습니까? 당시 사람들에게, 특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겉옷은 단순한 외투가 아니라 밤을 지샐 수 있는 이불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바디매오에게 겉옷은 그의 전 재산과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자신을 불러주신 이상 그는 자신에게 집착하며 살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여기서 이미 바디매오는 이후에 자신의 삶을 결정 짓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뛰어갔던 겁니다. 이후에 바디매오와 예수님의 대화가 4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오늘 본문 41절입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무엇을 원하냐고 묻자 그가 한 대답이 뭡니까? 보기를 원합니다. 라는 거죠.
여러분은 이 대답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눈이 안 보이니까 당연히 예수님이 원하는 게 뭐냐고 물으면 볼 수 있게 해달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매일매일 여리고 길가에 나와서 바디매오가 사람들에게 원하는 게 뭐였을까요? 사람들을 붙잡고 나 눈 좀 뜨게 해주세요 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한 푼만 주십시오 라고 했을까요? 바디매오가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바랬던 거는 한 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디매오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말을 하는 겁니다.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삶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해결되기를 주님 앞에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주님께 한 푼에 대한 것, 더 많은 돈을 주셔서 주님 제가 이제 더 이상 길거리에 나와 구걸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구하지 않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자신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갖고 주님 앞에 나오고 있습니다. 왜요? 주님이 메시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주님, 나의 현실에서 해줘야 하는 건 한 푼 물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자로 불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주님을 지나가는 사람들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나에게 한 푼을 던져줬던 사람처럼 주님을 그냥 그렇게 낮은 분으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주님은 딱 거기까지 내 현실의 필요를 채우는 분으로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시간이 60대는 60km, 70대는 70km, 80대는 80km로 가는 것 같다고 합니다. 제가 친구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하는 이야기 중에 많은 이야기 내용이 벌써 우리가 50이 넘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세월이 그렇게 빨리 갔다라는 거죠. 이 땅에 발을 딛고 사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이 땅의 시간이 끝이 나면 우리는 모두가 영원의 시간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영원한 행복으로, 어떤 사람은 영원한 고통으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는 이 땅에서 더 좋은 것을 누리고 더 많은 것을 누리는 삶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주님 앞에서 해결받아야 합니다.
마음으로부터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십시다. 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되는 은혜를 주시도록 고백하는 인생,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의 결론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짐작하고 아시겠지만 바디매오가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고침을 받았던 다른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43절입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하죠. 그런데 오늘 43절을 헬라어 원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그리고라는 뜻의 접속사 카이가 반복해서 등장을 합니다. 곧 보게 되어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이게 원어 성경을 그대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카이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 삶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결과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는 것, 제자의 삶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은혜를 경험하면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눈을 뜬 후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거기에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에 대한 이런 소심하고 어떤 계산도 없었고 무슨 신학적인 지식도 없었습니다. 단지 은혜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마땅히 가야 하는 삶의 모습은 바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사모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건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진 뭔가를 포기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 사건은 은혜와 주님을 따르는 것이 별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결과임을 이야기합니다. 바꿔서 말하면 제자의 삶이 없다면 그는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셨습니까? 그러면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그리고 주님을 따라갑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은혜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만 더 생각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바디매오가 누구도 보지 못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정확하게 보여준 것은 역설적이게도 그의 눈이 먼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가진 약한 것이 영원하신 주님을 보게 해주었고 한평생 주님을 따르게 해주었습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하죠. 나인성에 살던 한 과부는 아들의 죽음이라는 절망 때문에 주님께서 아들을 살려주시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아파하고 절망했던 여인은 그 혈루증 때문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벳새다 들판에 있던 5,000명의 사람들, 남자만 5,000명의 이 사람들은 아이가 가진 빵 5개, 물고기 2마리 그것밖에 없었는데 그 없는 것 때문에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증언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은 부족해 보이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젊음도 있고 권력도 있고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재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 나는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힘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우리를 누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것이 우리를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고 겸손하게 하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시라고 고백하도록 만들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말씀을 나눴던 시편 말씀에 이런 내용이 있죠. 시편 77편 11절 13절 말씀인데요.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이 누구겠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고백했는지 아십니까? 그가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괴롭고 근심하고 마음이 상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너무나 힘든 상황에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분은 없다고 소리도 지르지 못하고 읊조리는 것, 그것뿐이었던 겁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나의 약함을 통해 일하시고 나의 부족함을 통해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무런 소망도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바디매오에게 들려진 소식은 그에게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예수를 만나러 가자. 그렇게 그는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간절하게 외쳤고 예수님께서는 거지 소경이었던 바디매오를 이제 그 이름대로 존귀한 아들로 살아가도록 그의 삶을 바꾸셨습니다. 바디매오에게 거지 소경의 삶은 다시 생각하기도 싫은 고통의 삶이었지만 그는 아픔 속에서 주님을 만났고 삶이, 아니 그의 영원한 삶이 달라졌습니다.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기에 이제 그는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 당연하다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님은 정말 소망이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주님이 간절하게 부르짖을 소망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주님 앞에 함께 고백하십시다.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처럼 위대한 분은 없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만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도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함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